뭔가 뭔가 살아남아야 돼. 할수 있다. 아니 파란들꽃 놓칠 수 없어. 아무리 도망 중이지만, 휴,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 아 늑대. 좋아. 늑대랑 싸워주시는 암살자님? 왜 암살자? 누구시죠? 전 모르는 일로. 이만. 왜 암살자가 있죠? 날, 날 암살하러 온 건가? 내가 뭘 잘못했지? 자, 잘못한 게 없는데. 끝났어. 그래, 이 물로 가면 돼. 생각해보니까 이 물로 가면 좀 안전하게 갈수 있을 거야. 비록 몸이 적겠지만 그거는 마을 가서 고치게 하면 되니까, 이 물은 시원하고 상쾌하대. 별로 춥지 않은가봐. 다 왔어, 다 왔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어딘가에, 아, 팔로 고마워요. 그거 있지 않나? 이마을 퀘스트? 아래쪽에. 무슨 퀘스트가 하나 있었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나중에 봅시다. 어쨌든, 마을에 도착. 여기가 여관. 저게 던전일 거야, 그지? 아마? 일단, 이 마을에서 퀘스트를 받자. 여관 주인한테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면 뭔가 얘기를 해주겠지. 몸도 말려야 되고. 몸부터 말립시다. 아. 어디 있지?

일거리를 찾고 있는데 현상수배 무덤에 대해 무덤에 접근하지 말라고 하죠 유령을 봤다고? I w a r n 물좀채워줘하는걸보여줘 됐고 방을 지금 빌려야 되나? 잠을 좀 자긴 자야 되는데 이 방인가? 잠을 자고 먹을 걸좀 먹고 움직입시다 오후 4시 17분, 14시간 잔다. 네, 안녕하세요. 나도 14시간 자고 싶다. 너무 배가 고프고 부고 목이 말라요. 목이 마르지 않고 배는 하나 더 수치상으로 나왔으면 좋겠어 이게 이게 계속 먹다가 또 과식 걸릴 수도 있거든? 근데 수치상으로 나오지가 않아서 너무 불편해요 어느 정도 딱 먹고 그만. 할수 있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 퀘스트를 받고 <laughs> 산을 탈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얘 여기가 대신 배달해 달라고 하죠 클리맥이 이게 될래나 모르겠다 일단 가 볼게요 올라가기 전에 저장을 하고 가능하면 이걸 하고 내려와서 뭐 다른 걸좀 하고 하더라도 하고 싶은데 저런 애들 때문에 만만치가 않아요. 리디아 하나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피피가 여기 미리 있네. 여기 있는 무덤 조사하는 퀘스트가 있는데, 이 무덤을 클리어할 수 있을까? 과연? 그번 가봅시다. 뭐, 여기저기 다안 되면 뭐 <laughs> 어떡하지? 그까 짓거뭐 들이대다 보면, 뭐 언젠가는 레벨 오르고, 언젠가는 좀더 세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골드라도 좀 많아서 집이라도 샀으면 포션... 어, 포션이라도 좀 챙겨왔지 이거. 총체적 난국이다. 진짜 말 그대로. 윈델리우스, 저 사람이 이제 탐험을 먼저, 나보다 먼저 떠났던 그 친구죠? 유령이 돼있어요. 막 잘못 누르면 또 됐다. 간단. 어이, 뭔 소리야? 다 열렸죠? 여기부터 열어보자. 양손하신 거 유튜브 보고 왔는데 그때보다 어려워 보인다고 비슷한데 뭐 마찬가지로 어렵긴 한데 오랜만에 해서 더 어렵게 느껴지나? 그래, 난 너랑 싸우고 싶어서 온게 아닌데. 부스가 필요해. 아, 아, 뭐야? 어디서 뭐가 두 개가 날라와? 함정인가? 이쪽 문부터 가보자. 뜨거 아 뜨거라 아 이거 발톱 필요한데 부스를 써서. 마법 데미지 흡수 이거를 쓰고 뿅아 마법을 안 쓰네 건방진 자식이. 타임. 그만. 그만해 주세요. 멈춰 주세요. 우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다 생각이 있지. 가져감 피숑, 집에 갈 거야. 기기, 기리, 기리! 따따따따따 문..문 열어주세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지 내가? <laughs> 이게 진짜 드래곤 본이 맞나? 아, 진짜 버벅대는 거 짜증나 죽겠네. 근데 이게 퀘스트에 경험치는 없어가지고 무덤에서 이걸 찾았어 사파이어 드래곤 발톱 좋아. Again, 이제 저 녀석은 신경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래곤 발톱을 이용해서 좀더 깊은 곳으로 여기 잠못드 정도만 나와주면 그래도 해볼만하지 않을까? 안 되면은 어 앞마당 좀 정리하면서 그냥 뭐 레버비나 좀 해, 해야지. 이거를 잠자리 올빼미 가운데 쪽 뭐냐? 이 확대 어떻게 하더라? 확대 거지간데? 잠자리 밑에 뭐야 저거? 늑대인가? 잠자리 올빼미 늑대? 저게 박쥐야? 잠자리아니었어요 짐도 무겁고 이거 집에 한번 갔다 화이트가화이트있한번 갔다 와야 될것 같은데 리자곰고기가 너무 많았어 아, 여기구나. 이거 안될 텐데? 일단 한번 해보자. 이거 문 닫히고 얘네들 일어나거든? 관에서? 관짝에서? 그 마법 쓰는 애가 있을 거야. 아마. 너무 많이 먹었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마법 쓰는 애 없나? 얘인가 보다. 아잠못 잠깐만 타임. 얘 예, 잠깐만 아. 종족 특성을 쓰고 아니면 도망을 가서 А ну, 도망을 가도 문제란 말이야. 결국엔... 아, 미치겠네. 결국엔 얘네랑 싸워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나갈 때 그지? 그럼 그때 생각할 일인가? 할인다. 좀 더, 좀 더, 좀 더. 이쯤? 아! 야, 이게, 이게? 이걸? 我 아이고, 좋아. 좋았어. 아, 또 있어? 전문가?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오지 않으면 안 되겠니? 너희 아, 문 여네, 오지마, 아, 오지마, 뭐야, 넌또 해골? 방진더러빚 멸치 주빚죽빚죽빚죽빚좀주진주진 좀 제발 주진레버 빚진, 빚가 포션으로 쓰는 거야 위험한 순간에 포션 만한 이 레본 만한 포션이 또 없지. 돈 얼마 있죠? 2천 원 이제? 와 이거 언제 5천 원 모으냐? 어마. 그러고 보니까 이거. 충전 좀 해서, 얘네한테는 될걸?